시작. 빠 빠라바 빰.
어. 자, 너는 그 사이에 공 차고 싶어서 그 사이에 또 공 차고 왔어?
네.
아이고.
제 오른발 가만히 보셨죠? 화이팅! 빰빠라밤빰. 그것도 바꿔야지 얘들아. 아이, 각도 잘 안 나오는데 구례북초.
응?
구례북초 수비 잘 안 나오겠다.
어디 갔냐?
누구야?
어?
지훈이요?
아니, 주인이.
지훈이 갔어요.
갑지?
네.
대인이 있다, 대인이.
네, 대열형 갔어요. 대열형도. 네? 네! 네! 아!
너도 했잖아, 예전에.
네. 하지만 전 지금 순천 에프씨 유십오.
어떻게?
순천 하고 뭐 어인가? 까먹었어요. 네. Vamos 키 헤딩. 오, 결합 결합 결합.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가졌다, 가졌다.
반대전환 잘 됐습니다. 하지만 상대 수비한테 그 커팅.
이거?
외동생 강지성 완벽해.
야, 이 새끼. 음.
갑자기 슈팅 때릴 줄 몰랐다잉.
이 패스야, 슈팅이야. 넘었다. 넘었다. 그렇지.
아이, 굿수비! 좀 마세요.
그거 다 놓은데.
전 어차피 전반전에 제 목소리 이미 날려서. 아유, 코너킥 잘 안 보이는데. 아, 여기쯤에 세워놔야겠다. 여기서 뭔가 내필, 여기서 커트. 커트해서 멀리 차겠지. 뭐야, 볼 쳤어? 뭐야, 왜 이렇게 짧아? 크로스가 굉장히 어이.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이고, 지우야, 지우야. 그치만 좋았어.
이제 지우가?
네.
안 보인다. 여기 수비, 여기 사이드 상대 못 찍겠다. 안 나온다. 한 여기쯤? 세워두면 알아서 킥이 길겠다. 슛! 떼굴떼굴 굴러가는 맷돌. 천천히. 어이구, 잘 찼다.
오.
시우야 딸려. 어이구, 도윤아. 안 돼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알았어.
그치! 도윤군! 쟤 한번 리턴, 리턴 줘, 리턴, 리턴, 리턴!
일단, 일단, 가만히 따고.
어, 어, 야, 야, 오, 예. 리턴 줬으면 됐는데. 드로잉 던진 애한테 리턴 줬으면 됐어. 까비.
꼴이야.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이, 몸싸움, 오이, 몸싸움.
야, 몸. 어, 좋다.
넘어뜨려버리기, 유도.
몸손 잘한다.
킥. 끊고, 드리블. 또 드리블. 저 뭐냐, 패스. 어이, 잘 끊었다, 아니네. 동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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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이. 동현이 화려한 드리블. 동현이, 어, 동현이 슛! 아유, 시우야! 니가 그걸 왜 막아? 또 킥! 그리고 또 끊겠지?
남, 남은 수비수.
뭐야.
그렇지. 안 돼!
에휴, 패스 이상하다. 역시, 야, 야, 저 니가 드리블 치고 나와, 그냥.
잘했어. 나와. 어우, 에, 레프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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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드리블 치지 말고 패스 줘야 돼. 이거는 내가 알지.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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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음.
엄마, 영상 찍고 있어 주실래요? 엄마? 엄마, 저 영상 찍고 있어 주세요. 저 화장실.
뻥치고 있네.
저 진짜, 진짜, 저, 저 너무 급한데. 야, 영상 찍어야 돼요. 어, 야, 이거 움직이면 돼. 이거 말볼 일로 가면 이렇게 당기고, 볼 일로 가면 이렇게 당기고, 볼 쪽에 있는 애 때 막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볼 따라가지고 볼 있는 데 이렇게 가운데 지치기.
Good shot!
이렇게 찍어주세요. 볼 가운데 애들 딱 초점 맞게.
지우야.
나한테 맞춰서.
안으로 들어가지, 안으로 들어가, 치고.
아, 지우고.
야이야.
뛰지 마.
응? 그래? 방금 따야겠더라.
땡. 놀 수가 없어.
방금 내가 따야지. 무슨 있어? 아니, 있어. 아니, 이거 뭐, 내가 오늘 나한테 무조건 올라왔어. 내일 오늘 올라왔어. 응. 그래가지고. 어, 아, 아, 그거? 그때 그런 이야기냐. 어.
야, 호구가 어디 갔냐?
그렇지. 알았어요. 알았다고. 음.
어? 어? 가까이 복수다. 아, 진짜.
그렇지. 좋아, 좋아.
기립발.
이거는 와서 빨리 해야지. 오다가 또 쉬고 있네, 아줌마.
수원의 사나이 영기훈. 수원의. 아, 이 수비 좋다 자세.
이게 주말이라 보다. 지금 재밌어.
어, 까비. 도영군!
간다, 진영 간다, 간다, 간다. 댕기, 그렇지, 토미. 가가, 그래, 혼자 한다.
동현, 동현.
지금 다 이리 봐.
야, 괜찮아, 괜찮아! 동현 good! 동현이 good!
이리 봐라.
오케이. 딱 사이드.
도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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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했어. 도윤이 단독. 아이고.
도영 good!
아니, 되게 혼내네. 뭐라, 뭐 하는 거, 유무도 모르겠네. 옷 갈아입으라네, 이제.
지성이의 크로스. 지성이 딱 코너킥. 이 번. 아, 짧았다.
그렇지. 아, 어, 안 돼, 안 돼. 아이씨.
어.
그래.
동현이 good. 아유.
그래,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예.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야, 누가 뭐, 네가 감독 같아.
제가 딱 감독 역할. 비디오 감독인데 감독.
진영이 감독 같아.
그쵸. 제가 딱 감독 잘 어울리.
차기, 차기 붙여다 감독이랑 한번 해라. 야, 진영.
그럴까요? 저 감독 잘 어울리잖아요.
응, 멀리, 멀리.
여기서 아이고 굿슛.
동현이.
어, 좋다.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야!
치고 가. 안으로 치, 안으로.
야, 도영군.
아, 저기 페인트 좋았지.
네, 아, 이거 딱.
아, 좋았어. 대인아, 뭐 타고 가냐?
데인이 버스 타고요. 데인아, 잘 가. 여기서 딱 프리킥으로 제트디에서 딱 far post 쪽 있다가 지성아 때려도 된다. 아이고.
뭐?
킵. 오, 알. 쑥석.
그렇지.
아이고. 아, 패스 좋았는데.
잘했어, 잘했어.
아, 패스 좋았다.
아니, 지우가 문제야.
그쵸, 패스 좋았다.
그지? 응.
내 지우도 잘했다. 야, 수비 좋다, 우성이. 아이고, 우성이 다시 일어나, 일어나.
아씨.
아예 조용히 하고 사진 찍, 동영상 찍어야겠다.
누가 뭐.
너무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괜찮아.
뭔가 딱 이런 거 비디오 미팅 할 때 제가 또 너무 시끄럽게 하면 좀 그러니까. 스코어 이 대 일이죠. 구례북초가 이기고 있네.
아빠가 나고.
근데 아직 두, 한 골 차니까 위험하다.
동현아!
그래서 나 오이
에헤.
오이 주성이 오이 오이
아이고야. 그래! 아이고.
오이 지혁은!
아이고.
아, 이런 거 아, 지우 때렸잖아요.
뭐냐? 뭐 하나 둘 셋을 몇 번? 돼지를 가르는 패스. 엉뚱한 데로 가버렸다. 키, 오이야, 킥 잘한다.
아이고야.
시행님 좋다 좋다.
그렇지. 어디로 가, 어디로? 야, 임마!
아이, 엉뚱한 돼지를 가르는 패스. 안쪽 주면 안 돼! 바깥쪽 줘. 어? 어? 어?
그 누구야? 종원이 이 새끼 안 오는 생각이야.
음? 뭐지?
에이.
정말 엉뚱하게 먹혀버린다. 안 먹을 꼴인데. 굿샷!
골키야? 아이고, 저기요.
코너, 코너요.
아니, 저기 그 코너.
네.
발 맞고 나갔어. 발 안 맞았으면 골인데. 아.
아, 이대로 동점이 날 것인지.
그럴 것 같아.
동점할 것 같죠? 크로스 좋다.
어이구야.
아이고 골대. 다시 한번.
아, 헤딩 딸 사람이 없다. 주고 바로 치당 왜 드리블. 이렇게 안쪽 들어가, 안쪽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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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이고야.
아이, 짧았다. 밑에 줘, 밑에 그냥 밑에 줘, 밑에 줘. 그치. 동현이 줘라, 동현이.
빨리 해야지! 기다리면 안 되지! 동이 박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안쪽 들어가, 안쪽 들어가, 안쪽, 안쪽. 아, 왜, 왜 이렇게 많이 와? 그치, 졸라 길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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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에 줘야지, 앞에 줘야지. 앞에.
아이고.
반대 봐라, 반대.
아, 아.
아이고야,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까지 끌리나요? 거의 끊었어요. 그래서 따.
음.
아이고, 그냥 네가 더 하지. 그렇게 찰 거면.
안 안 바빠, 안 바빠, 안 바빠.
끊어, 끊어, 끊어. 그런 거 끊어. 키가 안 좋은데 그, 그, 그런 거 끊어야지.
했고, 수능 갖고, 간전에 계란기 달아주라고 얘기해놨어요.
제업이다, 제업이다, 제업이다.
뭐냐, 이번 주는 오겠죠? 아, 이번 주는 다음 주는 오겠죠?
아이고,
예, 다른 것은 이제 금 끝나.
어휴, 어휴, 들어가겠어. 에.
그래서 그걸 얘기를 해. 아니, 계란기 달라고 그래. 예, 예.